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함께 드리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길과 진리이며 생명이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말씀을 청종하는 기쁨의 자리에 있음을 감사합니다. 주님 안에서 서로 연결되어 있고 또 함께 예배함이 기쁨이 되는 시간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오늘 상황과 문제 속에 내 자신이 그 안에서 멀리 있는 것이 아님을 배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스스로 주인되라는 거짓자의 속삭임을 좋아하기보다 주님을 신뢰하기보다 내 자신이 옳다고 여기는 자만에 빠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돌아서 오니 이 시간 내 안에 깨끗한 영을 회복하게 하여 주시어서 온전히 주님을 향하고 주님의 뜻을 따라 살도록 거듭나는 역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우리의 거짓된 태도를 벗어버리며 주님의 이름을 바라보며 의의 길로 인도하는 한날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칠십사 장입니다. 나 행한 것 죄뿐이니. 찬송가 이백칠십사 장입니다. 나 행한 것 죄뿐이니 주 예수께 비옵기는 나의 몸과 나의 맘을 깨끗하게 하옵소서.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안가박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내 어두운 눈 밝히시니 참 기쁘고 고마우나 그보다 더 원하오니 정결한 마음 주옵소서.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안가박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정결한 마음 그 속에서 신령한 빛 비치오니 이러한 마음 나 얻으면 눈까지도 밝으리라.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안가봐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못된 행실 다 고치고 악한 생각 다 버려도 주 앞에서 정결 타고 자랑치는 못하리라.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양가봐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못될 행실 못될 행실 다 고치고 악한 생각 다 버려도 주 앞에서 정결 타고 자랑치는 못하리라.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안가봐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삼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백십칠 면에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삼 장 일 절로 오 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읽겠습니다. 그때 마침 두어 사람이 와서 빌라도가 어떤 갈릴리 사람들의 피를 그들의 제물에 섞은 일로 예수께 아뢰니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이 갈릴리 사람들이 이같이 해 받음으로 다른 모든 갈릴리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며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또 실로암에서 망대가 무너져 치어 죽은 열여덟 사람이 예루살렘에 거한 다른 모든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아멘. 어, 오늘 우리의 대화법 중에 그 비폭력 대화법이라고 있습니다. 마샬 로젠버그라는 사람이 만들었는데 어, 이것을 만들 때에 사랑이 무엇이고 또 사랑을 어떻게 실천할 수 있는지 탐구하면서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에 따르면 사람은 공감함으로써 서로 주고받는 것을 즐긴다고 합니다. 마치 비 오는 날 고양이가 비를 맞고 있는 것을 보면 괜히 짠하고 안쓰러워 보이죠. 그런 우리인데 우리는 자신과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는 말과 행동을 하게 되는 그런 삶을 소외시키는 대화법을 배우며 자라왔다고 합니다. 도덕주의적 판단, 평가하는 말, 강요하는 말, 당연시하는 말, 책임을 부인하는 말, 비교하는 말 등을 배우며 자라왔습니다. 이런 대화 방법은 우리를 공감에서 멀어지게 만듭니다. 그래서 이 마샬 로젠버그는 비폭력 대화는 이 공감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 구체적이고 명확한 대화 방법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이런 것이 있습니다. 너 전달법과 나 전달법. 이 비폭력 대화법은 나 전달법입니다. 뭐 이런 거죠. 누군가가 약속에서 늦게 왔습니다. 그러면 기다린 사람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겠죠. 너 왜 이렇게 늦게 왔어? 그래서 듣는 사람은 이릅니다. 아, 뭐래. 버스가 늦게 오는 거 어떡해? 다시 그 이야기를 들은 사람은 또 화가 나죠. 뭐라고? 어디서 이게 늦은 게 점점점. 사실 왜 이렇게 늦게 왔냐고 하는 사람의 마음에는 오지 않은 친구를 걱정하는 마음이 있었는데 말이 오해를 삼고 또 삼아서 그 마음이 표현되지 않고 오히려 화만 더 난 거죠. 이렇게 말하면 어떨까요? 나 전달법입니다. 이제 야, 너 이렇게 늦었어. 왜 이렇게 늦었어가 아니라 야, 뭐뭐야, 나는 너가 오지 않아서 걱정돼. 그러니까 늦을 때 미리 알려줄 수 있어? 이렇게 말이죠. 그러면 듣는 사람도 아, 얘가 나를 걱정했구나 하면서 공감하며 대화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사실 이렇게 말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어떤 상황과 사건에 대해서 우리는 언제나 네 탓, 그리고 내 탓을 먼저 규명하기 바쁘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두어 사람이 예수님께 찾아와 빌라도가 어떤 갈릴리 사람들의 피를 그들의 제물에 섞은 일을 묻습니다. 새 번역으로 보면 이 말이 무슨 말인지 조금 더 쉽게 다가오게 됩니다. 일 절 말씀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빌라도가 갈릴리 사람들을 학대해서 그 피를 그들이 바치려던 희생 제물에 섞었다는 사실을 예수께 일러드렸다. 많은 학자들이 이 사건을 해석하기를 유대인 역사가 요세푸스의 기록에서 찾고 있습니다. 요세푸스가 기록하고 있는 사건과 이 본문의 사건과 동일한 사건인지는 알 수 없지만 이와 비슷한 사건들이 실제로 있었다는 것을 요세푸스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갈릴리 사람들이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순례길을 떠납니다. 저 멀리 이스라엘 북쪽에서부터 오랜 시간 걸어서 예루살렘에 도착했고, 그리고 성전에서 자신의 제물을 가지고 제사를 드립니다. 그런데 그때 빌라도의 군사들이 와서 이 갈릴리 사람들을 죽입니다. 그래서 제물의 피와 이 사람들의 피가 함께 쏟아져 섞였다는 것이죠. 이 빌라도가 사람들을 죽인 이유는 여러 해석이 있지만 기록에 의하면 빌라도와 로마 군대는 만일 이스라엘 땅에서 유대인들이 로마의 압제를 불평하거나 저항하는 시도를 하면 즉시 출동하여 무력으로 그들을 무자비하게 진압하였다고 합니다. 이 갈릴리 사람들은 성전에서 제사를 드리는 중에 죽임을 당했습니다. 이것은 끔찍하고 비극적인 사건일 뿐만 아니라 유대인들에게는 굉장히 모독적인 일입니다. 우리 상황으로 생각하면 우리나라가 일본에게 나라를 빼앗겼을 때 일본 군인들이 교회에 들어와서 독립군하고 관련 있다며 예배드린 사람들을 그 자리에서 무참히 죽이는 것과 비슷한 일입니다. 저는 수원과 이 화성에서 자랐는데 화성 집에서 그리 멀리 떨어지지 않는 곳에 제암리 교회가 있었습니다. 수행평가 때문에 몇 번 방문을 했었었는데 일제강점기 때 이 만세 운동이 일어날 시에 이 만세 운동자들을 색출하고자 제암리 교회 사람들을 가둬두고 학살하는 사건이 떠오르기도 합니다. 그때 물었던 것이 왜 이 사람들은 죽어야 하는가? 그 일본인들에게 대한 분노가 가득했던 어린 시절을 떠올려 봅니다. 갈릴리 사람들에게도 굉장히 분했을 것입니다. 성전에서 벌어진 이 참혹한 일은 많은 사람을 통해 전달되었을 것입니다. 이 소식을 들은 사람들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여러분, 분노가 치밀지 않겠습니까? 감히 우리를 이런 식으로 대하다니, 성전을 더럽히다니, 제사를 모독하다니. 지금 예수님의 곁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습니다. 그들의 마음에 어떤 뭔가가 울컥하지 않았을까요? 지금 예수님께 이 사건을 전한 사람은 무엇을 기대하며 왔을까요?
예수님도 죽임을 당한 사람들과 같은 갈릴리 사람입니다. 그리고 지금 갈릴리에서 예루살렘으로 가는 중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예수님이 그들이 기다렸던 메시아로 기대되는 분입니다. 여러분, 당시 사람들이 생각했던 메시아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분, 로마로부터 이스라엘을 해방시켜 주실 분, 옛적에 다윗이 그랬던 것처럼 그들에게 평화와 안녕을 가져다 주는 분, 그 메시아가 그들 앞에 지금 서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생각을 합니다. 어, 빌라도가 이런 끔찍한 일을 하다니 드디어 때가 되었구나. 이분이 메시아라면 이 일을 그냥 두고 넘어가지 않을 거야. 예루살렘으로 가서 이스라엘 독립을 이뤄내자. 그런 생각으로 예수님께 그 사건을 알린 것일까요? 그들이 예수님께 듣고 싶은 말은 무엇이었을까요? 빌라도의 행위에 대해 강하게 비난해 주기를, 강하게 비난해 주기를 기대했던 것일까요? 아니면 그들의 무고한 죽음을 어떻게 이해할 것인지 신학적으로 좀 해석해 주세요 라는 것일까요? 그런데 예수님의 다음 말씀을 보면 당시의 사람들이 그 사건을 어떻게 해석하는지 간접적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그들이 그런 참혹한 최후를 맞은 것은 숨겨진 죄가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우리 이 절, 삼 절 말씀을 다 함께 보겠습니다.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이 갈릴리 사람들이 이같이 해 받음으로 다른 모든 갈릴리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여러분, 무슨 반응이 좀 이렇습니까? 예수님의 반응, 반응은 좀 이래야 되지 않을까요? 감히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를 멸시하다니 내가 지금 혼을 내주겠다. 나를 따르라. 아니면 조금 더 양보해서 때가 되면 빌라도는 심판을 받을 것이다. 그러니 기다려라. 아니면 조금 더 양보해서 희생당한 이들이 가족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자. 적어도 이런 대답이 있어야 하는 것 아닐까요? 하지만 예수님은 언제나 이것을 통해, 어떤 사건을 통해 중요한 메시지를 전하십니다. 그때 마침 등장한 사람들이 전한 이 사건을 통해서 지금까지 하신 여러 말씀에 대한 적용을 해주시는 겁니다. 예수님은 지금 모든 듣는 자에게 경고의 말씀을 선포하십니다. 왜냐하면 이 경고가 어떤 것보다 그들에게 가장 필요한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듣는 사람들은 좀 황당했을 겁니다. 이 삼 절 앞부분 다시 보면 너희에게 말한다라는 것이 조금 새삼스럽게 더 크게 들리게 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지금 그들의 문제를 나의 문제로 바꿔놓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그들이 왜 그런 참혹한 죽음을 당했는지 묻기 전에 자기의 삶을 돌아볼 것을 말하십니다.
특별히 예수님은 먼저 그들의 잘못된 생각을 일깨워 주시는데 사람들이 가지고 있었던 심판에 대한 오해를 바로 잡아주십니다. 당시에 유대인들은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불행한 사고, 갑작스러운 재난이나 비참한 죽음은 하나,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갈릴리 사람들과 같이 끔찍하게 죽임을 당한 일은 당연히 하나님의 심판으로 생각했고 이 심판을 이끌어낸 그들의 죄는 심각했을 것이라고 추측하는 것입니다. 그들의 죄를 하나님이 심판하신 거야. 오늘날 교회도 비슷한 일을 할 때가 있습니다. 재난이나 사고를 당한 사람들을 위로하기보다 오히려 정죄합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당하는 고통은 죄의 결과로 받는 심판이라고 말합니다. 정말 그럴까요? 예수님은 오늘 무엇이라고 말씀하십니까? 오 절 말씀 전반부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예수님은 이런 생각이 잘못된 것임을 말씀하십니다. 어떤 사람이 사고를 당하거나 갑자기 죽음을 맞이한다고 해서 그것을 하나님의 심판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알, 알 수 없습니다. 만약 사람들이 각자 자기의 죄로 인해 사고나 재난을 당한다면 우리는 몇몇 사람이 사고로 죽는 일에 놀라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다는 사실에 더 놀라야 할 것입니다. 정말 그렇다면 이 세상에 살아남을 사람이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 구약에서 욥의 경우를 생각해 봤을 때도 욥은 영문도 모른 채 엄청난 고난을 당하며 괴로워합니다. 욥의 친구들은 모든 것이 그가 범한 죄의 결과라고 욥을 정죄합니다. 하지만 아니었습니다. 욥의 친구가 틀린 것입니다. 욥이 그것을 알았습니다. 아무리 의로운 욥도 하나님 앞에서는 죄인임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회개의 고백을 합니다. 욥기 사십이 장 육 절 말씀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스스로 거두어들이고 티끌과 재 가운데서 회개하나이다. 여러분, 예수님도 당시 사람들의 잘못된 생각을 일깨워 주시면서 하나의 사건을 더 언급하십니다. 그러면서 똑같은 말씀을 한 번 더 반복하며 강조하십니다. 우리 사 절, 오 절 말씀 함께 볼까요? 또 실로암에서 망대가 무너져 치어 죽은 열여덟 사람이 예루살렘에 거한 다른 모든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실로암은 예루살렘 성벽의 남쪽과 동쪽이 만나는 곳에 위치한 못이었습니다. 이곳은 예루살렘 주민은 물론 제사를 드리기 위해 성전을 방문하는 순례자들의 쉼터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곳에 있던 높은 망대가 무너져서 열여덟 명이 죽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사람들은 이 사건에 대해서 관심을 가졌을 것이고 여러 사람을 통해 또 전달되었을 것입니다.
사람들은 옛날이나 지금이나 뉴스가 될 만한 이야기에 귀를 기울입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저는 지금까지 살면서 근래 몇 달 동안 이처럼 뉴스가 많고 했던 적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주목했던 적이 없었습니다. 전 세계에 벌어지는 사건과 사고, 사건과 어떤 사고들, 우리의 관심을 끄는 것들이 지금 얼마나 많습니까? 이렇게 우리가 뉴스를 주목하는 일은 자연스러운 일이고 또 필요한 일입니다. 잘못된 일은 아닙니다. 하지만 그럴 때 우리가 주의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주의하지 않으면 그런 소식들이 주는 함정에 우리가 빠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주의해야 할 함정은 무엇인가요? 그것은 뉴스를 통해 나를 잃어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밖을 주목하면 할수록 안을 바라보지 못합니다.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를 쫓다 보면 나 자신을 놓치게 됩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일어난 일, 그 사건을 바라보고 평가하느라 나 자신을 살피고 나 자신을 돌아볼 시간이 없습니다. 다른 사람의 잘못을 따지며 다른 사람의 잘못에 분노하는 동안 나의 잘못을 점검하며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은 바깥을 지나치게 주목하느라 내 안을 들여다보는 일을 소홀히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다른 사람의 인생에 대해서, 그들의 한 일에 대해서, 그들이 당한 사건과 어떤 재난을 생각하면서도 정작 나의 인생에 대해서, 나의 죽음에 대해서, 나의 종말에 대해서는 도무지 생각하지 않는 것입니다. 뉴스에 나온 사람들의 죄에 대해서 분노하면서 정의를 외치지만 막상 나의 죄에 대해서는 잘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내 안을 먼저 볼 수 있어야만 합니다. 사건과 사고가 주는 함정에 빠져서 바깥으로 시선을 빼앗겨 나 자신을 돌아보고 또 돌이키는 일을 놓쳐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자신을 점검한다면 자연스럽게 이런 고백을 하게 됩니다. 아, 내 안에 지금 선한 것이 하나도 없구나. 로마서에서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하나님의 영광에 못 미치는 처지에 놓여 있습니다. 다른 사람을 탓하기 전에 내 안을 먼저 들여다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얼마나 자격 없는 자인지, 정말 어찌할 수 없는 죄인이란 사실을 발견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럴 때에 오히려 소망이 있습니다. 무너진 나의 마음에, 자책하고 있는 나에게, 절망하고 있는 나에게 정말 필요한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차 세계대전 때 나치가 수많은 유대인들을 학살했을 때에 당시 책임자 아이히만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을 악하고 잔인한 사람일 것이라고 생각을 해왔었는데 너무나도 평범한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그는 법정에서 그 많은 사람들을 가스실로 보내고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않았나요? 라는 질문에 저는 그저 명령받은 일을 했기 때문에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않습니다. 명령받은 일을 하지 않았다면 오히려 양심의 가책을 받았을 것입니다 라고 대답할 정도로 윗사람이 그냥 시킨 대로 행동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에게는 반성하는 마음도 없었고 죄책감도 없었다고 합니다. 그 재판을 지켜봤던 철학자 아히 한나 아렌트는 악의 평범성을 이야기했습니다. 악이 평범하다. 특별한 사람이 악인이 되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하는 일이 어떤 일인지 그 의미를 생각하지 않고 다른 사람이 하는 대로만 따라하거나 윗사람이 시킨 대로 따르면 누구나가 아이히만처럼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악은 참 평범하게도 우리 곁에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의 비대면 시대를 살면서 세상 도처를, 도처에 일어나는 일에 그 속에 나를 연결시키길 바랍니다. 사건과 어떤 사고가 멀리 떨어져 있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떨어져 있지만 함께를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혹시 회개는 비대면하고 계시지는 않으신가요? 오늘 우리가 묵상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오늘 우리가 기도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네 탓 혹은 내 탓을 따질 때에 사람들이 조용히 자기 자신을 들어보기만 한다면 온갖 복잡하고 시끄러운 문제가 해결의 실마리를 찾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모든 문제는 바깥 어디에서 오는 게 아니라 자기 안에서 만들어지기 때문입니다. 오늘 예수님의 말처럼 만일 회개하지 않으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고 하신 그 말씀을 기억하며 정말 심판받아야 할 것은 악은 바깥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내 속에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시대의 위기, 또 기독교의 위기라고 합니다. 그러나 정말 위험한 것은 우리가 죄인임을 또 먼지임을 티끌임을 잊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한날 우리의 삶이 언제나 나를 돌아보며 또 주 앞에 회개하는 그런 삶의 자리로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지만 주님의 은혜로 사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성급한 나뭇잎들이 이제 땅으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빚어내는 삶의 풍경도 계절에 따라 변화하고 있지만 정작 사람들이 그 리듬을 따라 살지 못합니다. 때를 앞당기는 성급함 때문에 조급해지고 또 때를 늦추는 안간힘 때문에 추해집니다. 익어가는 가을 들판에 무르익는 사람으로 언제나 주님의 말씀에 따라 자신을 바라보며 주님의 그늘 아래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남의 일들을 생각하느라 정작 내 영혼을 돌보지 못하고 있었음을 회개합니다. 주님, 허영 가운데 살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자기의 삶에 충실하며 거칠던 그 숨결 가지런해지고 날카롭던 표정 부드러워지며 세상살이에 지친 이들이 마음 편히 쉬어갈 만한 품으로 내가 또 우리 교회가 그렇게 주님을 닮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 오늘 주신 말씀을 붙잡고 회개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우리 고백하며 우리 주여 한번 외치며 우리 기도합니다. 주여! 주님.